안녕하세요, Kkoogit입니다. 오늘은 블라이트 스태프를 사용하는 소규모 PvP용 healer build입니다. 이 build는 W와 passive를 활용해 전위에서 tanking과 healing을 동시에 하는 build입니다. 여기선 적의 healer를 고립시키기 위해 R스킬을 사용했어요. 적 healer가 cleric rogue 무적으로 훈련해서 오히려 제가 위험한 상황에 빠졌습니다. 하지만 W와 passive의 방어력으로 순간 들어오는 폭딜을 흡수한 다음 곧바로 Q와 E로 순간 heal을 하는 것으로 살아남았어요. 이런 식으로 스킬로 방어력을 올려 tanking을 하며 전위에서 일부러 데미지를 입은 후 높은 자기 heal로 유유히 살아남는 스타일의 플레이를 해야 합니다. 보시면 내 체력이 백 퍼센트로 유지되는 시간이 별로 없어요. 적팀은 healer를 먼저 노리기 때문에 살짝만 앞포지션을 잡아도 미친 듯이 달려듭니다. 또한 R스킬은 혼자서 점령을 막거나 하기 위해 달려오는 적을 날려버릴 수 있습니다. 원래는 들어와서 비비는 적을 잡기 위해 팀원을 불러야 하고 그러면 적팀까지 합류하면서 싸움이 길어지죠. 이 스킬의 광역 heal량이 상당히 높아서 이렇게 위기에 빠진 팀도 빠르게 회복시켜줍니다.
가끔 폭딜을 맞아 체력이 많이 낮아지는 팀원이 있는데 딸피의 유혹에 빠진 적들이 스킬들을 난사하는 타이밍에 W를 사용해주세요. 그리고 곧바로 B스킬로 회복시켜 주시면 됩니다. 이 판에서 우리 팀은 단 한 번밖에 죽지 않았어요. 상세 스탯에서 봐도 적팀이 우리 팀보다 더 많은 딜량을 넣었는데도 우리가 압도적으로 이겼습니다. 또 눈여겨봐야 하는 것은 제가 준 힐량과 받은 힐량 모두 압도적인 일 등이라는 겁니다. 받은 데미지도 적팀 힐러를 제외하면 우리 팀 탱커보다도 많은 데미지를 받았죠. 이 빌드에 맞는 스타일로 플레이를 하면 이런 결과가 매번 나옵니다. 상황에 따라 갑옷을 cleric rogue로 갈아 끼는 경우도 가끔 있습니다. 적팀의 그액과 대거처럼 계속해서 따라붙는 적이 많거나 볼트캐스터 혹은 와일드 스태프 같이 원거리에서 들어오는 순간적인 폭딜을 감당하기 힘든 경우에 채용해요. 우리 팀원들에게 힐을 계속 주는 전통적인 힐러 포지션보다는 서브 탱커의 포지션에서 적의 어그로와 데미지를 많이 빨아들이는 역할을 함으로써 자기 자신에게 주는 힐량의 비중이 상당히 큽니다. 총 힐량의 삼분의 일은 나 자신에게 주고 나머지를 네 명의 팀원에게 주는 느낌이죠. 모든 스킬들과 플레이 스타일이 적팀의 플레이에 대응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공격적인 혹은 주도적인 플레이는 하기 힘듭니다. 한마디로 적을 잡아내는 능력은 오로지 우리 팀원들의 실력에 달려 있습니다. 운이 나쁜 경우엔 적팀도 아무도 안 죽고 우리 팀도 아무도 안 죽는 공포의 삼십 분 아레나를 할 수도 있어요. 다만 적팀이 저쪽 힐러 좀 잡으라고 라며 욕을 하면 기분이 좋아집니다. 특유의 오프탱커 포지션의 스타일 때문에 플레이했을 때 가장 욕을 듣지 않는 힐러 빌드이기도 하죠. 네이처 스태프의 레벨을 딱 사십만 찍으면 되니 한번 해볼만 한 빌드입니다.